뭐야, 대출을 이렇게 완화하는 것은 정부가 집을 사라는 시그널인가? 어떤 지역은 집값이 20%, 40%까지 떨어졌어. 이게 바닥점인가? 집을 사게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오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반등장이 나타날 때 들어가기보다는 반등이 나타나고 한 6개월 정도 지나서, 제가 그래도 IT 출신이거든요. 프로그래머 출신이다 보니까 시장을 예측하는 시뮬레이션을 만들어봤습니다. 역전세가 나타났다고 해요. 매매 가격이 진짜 급락해가지고 처음에 전세 세팅했었던 그 가격 대비 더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 차익이 뭐 2, 3천, 5천, 1억이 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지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몇 천 이상 차이 나는 곳이 지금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자, 그랬을 때 내가 돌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내가 영끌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다 한다면, 그러면 결과적으로 전세 세입자가 지금 가격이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그게 2억이야. 2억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 지금 가격이 1억 5천이고, 그러면 1억 5천 새로운 세입자를 맞춘다 하더라도 집 그 소유자는 5천만 원을 더 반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 5천만 원 돈이 없는 거야. 그러면 이 세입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사람은 자기의 전세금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이 줄 수 있는 돈이 없으니 왜 거래도 안 된 상황에서 전세금 일부라도 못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지금 경매로 넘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경매로 넘긴다고 하더라도 이미 집값이 떨어진 상황에서 자기 보증금을 다 찰 수 있겠냐의 문제예요. 찰 수가 없죠. 그러면 내 보증금을 전액 다 받지 못했어. 남은 5천만 원이 남았어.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 집주인의 다른 부동산이 있거나 다른 어떤 급여 소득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통해서 다시 또 강제 집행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가계가 굉장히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심하면 개인 파산이라든지 아니면 회생이라든지 이렇게 되면서 거의 가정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는, 가계에 대한 그 시스템이 무너져 버리면 국가 경제 장치가 전부 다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떻게든 정부의 입장에서는 부동산의 경착륙을 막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 경착륙이 한 시기가 있었어요?
IMF 때는 경착륙에 대한 용을 썼었죠. 1년 기간 대비 거의 50%도 빠지고 있었으니까 엄청난 충격이었죠. 서울의 집값이 굉장히 많이 하락한 모습을 저는 현장에 가서 직접 봤었으니까. 그때 시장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면, 첫 번째는 그 부동산 사무소를 방문하더라도 전부 다 넋이 나간 모습이었어요. 거래 자체가 거의 실종이었을 뿐만 아니라 부동산을 한 사람조차도 부동산에 있었으니까 다들 언론에서도 그렇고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 부동산은 끝났다, 뭐 매물 실종, 연쇄 부도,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이슈가 많았고, 부동산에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사회 전반적인 기업 자체가 전부 다 같이 이렇게 흔들렸던 상황 모습 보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를 먹고 살아야 돼, 이 말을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부동산에 나온 매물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과 비교하면 그때는 엄청나게 많았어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부동산에 나온 매물이 너무 빠른 속도로 급증하다 보니까 단기간에 하락폭이 굉장히 커지지 않았나. 빌라도 거의 뭐 50% 이상 다 하락을 했었고, 그때는 제가 빌라를 경매를 투자를 해가지고 월 300만 원으로 경매를 투자를 해서 매매 시세에서 싸게 낙찰 받았고 그 차익이 예를 들어서 6천에 6천짜리 먹고 4,800 낙찰 받았어요. 근데 어차피 빌라는 오르지 않아. 대신 내가 싸게 낙찰 받으면 2년 뒤에 팔았었을 때 이 차익만큼이 나의 수익이 돼. 근데 실제 투자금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금리를 굉장히 급격하게 내리려고 했었던 시점이었고 거기에 따라서 대출이 한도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증금하고 경락잔금 대출을 끌어와 버리면 물건에 따라서는 오히려 내가 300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200만 원, 300만 원을 더 회수하게 된 이런 상황이 나타났던 거였죠. 정부에서는 부동산 시장의 정상화라는 이제 타이틀을 계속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청약 부분과 대출에 대한 부분이고, 근데 지금 청약과 대출 모두 다 어디에 국한되어 있냐면 무주택자하고 1주택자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15억을 초과한 아파트에 대해서는 대출이 완전 금지가 됐던 상황인데, 무주택자인 사람들한테 너가 15억 이상을 산다 하더라도 대출을 해주겠다 라는 거 하나고, 또 하나는 이제 LTV 같은 경우에도 50%로 이렇게 완화를 시켜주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DSR에 대한 이야기를 사람들 전문가들이 계속 말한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아무리 LTV를 완화시킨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DSR이 40%로 그대로 유지가 된 상황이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소득이 적은 사람들한테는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만약에 DSR을 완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더 큰 문제가 남아있어요. 그게 뭐냐면 대출 금리가 현재 굉장히 높은 상황이잖아요. 게다가 현재 지금 시장이 불안하고 또 가격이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금리에 대한 부분을 부담하면서 이 하락장에서 무주택자, 1주택자한테 집을 사라? 떠밀어 밀어버린 상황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타이밍이라든지 상황 이런 것들을 많은 공부를 통해서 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거를 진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무주택자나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뭐야, 대출을 이렇게 완화하는 것은 정부가 집을 사라는 시그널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또 봤더니 어떤 지역은 집값이 20%, 40%까지 떨어졌어. 이게 바닥점인가? 그러면 지금이 타이밍이네. 그게 결과적으로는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 왜? 지금보다 더 가격이 하락함으로써 올 수 있는 그 멘탈이 또 붕괴되잖아요. 그런 상황에 떠밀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대출이 완화가 하나의 어떤 상징성이라고 봐야 되지, 지금 시장에 진입해라 라는 그런 시그널로 봐서는 안 된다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렇게 대출을 완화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또 부동산 규제 지역을 해제하는 가장 큰 이유가 정부의 입장에서는 부동산의 경착륙을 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더 떨어지기는 원해요. 또 하나, 정부는 부동산이 냉탕과 열탕이 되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너무 뜨거워서도 안 되고 너무 차가워서도 안 돼요. 왜? 부동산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면 정부가 목적이 경착륙을 막기 위한 방편으로 대출을 완화를 한다는 이 목적이 확실한 상황에서 이런 정부의 의도와 달리 지금이 집을 사야 된다는 시그널로 판단을 해서 무주택자가 집을 사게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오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현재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이 1주택자잖아요. 궁극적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는 아직까지도 거의 대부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하나 지금 다주택자로 놓고 봤을 경우에는 취득, 종부, 그리고 양도소득세 이 혜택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양도소득세 중과 이것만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양도소득세 완화는 시장의 매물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내 양도소득세를 완화시켜줄 테니까 빨리 시장에 매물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시장의 매물을 내놓음으로 해서 가격을 더 떨치겠다는 계산이거든요. 그런데 취득세하고 종부세, 물론 종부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완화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최종적으로 법안 결정 상황이기 때문에 야당에 같이 논의도조차도 되지 않음으로 해서 계속 발표만 됐지 홀딩된 상황이거든요. 근데 취득세는 아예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거래를 활성화시키려고 한다면 취득세에 대한 부분을 완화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무주택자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일반세를 하지 않느냐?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하락장에 있어서 그리고 하락폭이 큰 데 있었을 때 무주택자나 1주택자가 쉽게 부동산을 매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아닌 다주택자의 움직임이 나타났었을 때 시장이 반응한 모습들이 과거에 나타나는 역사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주택자들한테 줄 수 있는 혜택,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규제가 완화되지 않다 한다면 정부가 생각하는 그런 속도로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더 큰 속도로 떨어질 수 있는 이런 가능성 리스크도 분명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지금 만지작할 수 있는 카드 중에 하나가 뭐 임대사업과 관련된 부분, 취득세에 대한 부분 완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움직이지 않고서는 거래 절벽 현상이 쉽게 뚫리기에는 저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부동산 규제 지역을 대거 다 풀었잖아요. 지금 한 달도 안 되지 않아서 수도권까지 다 푸는 거거든요. 근데 수도권을 푸는 것은 내년 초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현재 하락의 속도가 정부가 봤을 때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고, 중요한 거는 다주택자의 규제를 푼다 했을 때 상당 부분 법안 통과를 해야지만 시행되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야당은 아직까지도 부동산 소득은 전부 불로소득으로 보고 있어요. 아니, 취득세 중과를 완화하는 것은 다주택자의 규제를 푼다는 거잖아요. 왜 그걸 풀어야 되느냐? 얘들은 진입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얻은 소득은 불로소득이다. 이런 부분이 팽창해 있기 때문에 정부가 다주택자의 규제를 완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통과가 되기까지는 각 지역별로 정말 곡소리가 나지 않는 이상은, 곡소리가 나면 이게 투표하고도 이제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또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2024년이 이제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년의 시장 상황을 놓고 봤을 경우에 생각보다 빨리 부동산 시장이 경착륙에 가까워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때는 좀 더 힘을 합쳐가지고 부동산에 관련된 어떤 규제들을 빠른 속도로 풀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이제 20년도 때 이제 그때 이제 아파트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게 있었어요. 언제 가장 적절한 매수 타이밍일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고 그냥 상장에 무조건 투자하자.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가장 저점에서 투자했을 때가 가장 수익이 컸고, 가장 상장의 끝자리에 가면 갈수록 투자금 많이 들어가는데 수익이 적은 반면에 심지어는 상장 끝자락에 투자했던 거는 가격이 하락하면서 그 이하로 가격이 내려오더라고요. 상장 끝자락에 투자하는 게 아니구나. 상장이 시작하는 초기에 이때 투자를 해야 되는구나, 그런 이제 알게 된 거였죠. 반등의 시그널을 어떻게 이걸 찾을 수 있겠냐에 대한 그 고민이 빠진 거예요. 부동산 가격에 미친 요소 중에서 이 요소가 움직였을 경우에는 가격의 변화가 있구나라는 것을 찾아냈고, 그게 크게 4개더라고요. 그게 첫 번째 공급이고, 수요, 거래량, 매수 심리였어요. 공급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입주 물량에 대한 부분이에요. 하락장에서 입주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락 기간이 길고 하락폭이 더 커져요. 반면에 입주 물량이 적거나 없는 경우, 입주 물량이 많냐 적냐에 대한 기준은 지역별로 연평균 수요량이 있거든요. 수요량 대비 많으면 입주 물량이 많고, 수요량 대비 적으면 입주 물량이 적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입주 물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반등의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거죠. 내가 관심 있는 지역 중에서 그 A하고 B 지역이 있어. 그러면 A, B 지역 중에서 A 지역은 입주 물량이 하나도 없어. 근데 B 지역은 앞으로 3년 동안 입주 물량이 더 많아. 그러면 같은 하락장에서 입주 물량 많은 지역은 하락의 폭이 더 크고 하락의 기간이 더 길을 수 있으니 반등의 시그널을 찾는 데 있어서는 입주 물량이 적은, 이게 필요한 거고, 두 번째는 수요인데 여기서 말하는 수요는 인구수입니다. 인구수. 실질적으로 부동산에 미치는 수요 중에 최고의 수요는 일자리 수요예요. 일자리가 증가하는 지역은 자연스럽게 수요도 증가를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지금 수도권 지역 내에서도 일자리가 많이 증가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수요가 줄어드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이렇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구수가 과거 대비해서 5년, 10년 전에 대비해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지역이 있고, 또 B라는 지역은 3년 전부터 인구수가 감소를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지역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인구수가 감소하는 지역보다는 인구수가 증가하는 지역이 반등했을 때 훨씬 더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리고 거래량에 대한 부분인데요. 특히 이제 반등이 됐을 때 시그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거래량을 꼭 체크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거래량이 반등되지 않고서는 매매 시세가 반등되지 않습니다. 왜? 거래량은 저는 실수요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고 빨리 회복되면 회복될수록 가격에 빨리 저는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어느 시점에서 다시 우상향의 곡선을 타고 가는지, 우상향이 좀 더 빠르게 나타나는 지역이 그렇지 않는 지역에 비해서 반등의 속도가 훨씬 더 빠르고 매수 타임을 좀 더 빨리 잡아야 되는 지역이고, 마지막 매수 심리는요, 하락장에서는요 매수 심리가 먼저 움직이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사람들이 거래가 되고 있어? 회복되고 있어?
근데 실제 거래가 되면서 급매가 없어져? 급매도 없어지네? 가격이 좀 천씩 이렇게 다시 회복되는 모습 보이네? 이랬었을 때 이제 매수 심리가 다시 되살아나기 시작하거든요. 거래량보다는 늦게 매수 심리가 나타나지만 실제로 매수 우위지수는 이거를 체크하는 것이 공인중개사가 방문을 이렇게 했어. 그 손님이. 근데 앞으로 집값을 살 의사가 있어요 라고 그런 의도로 온 사람들이 많다고 한다면 점수가 또 올라가는 거죠. 매수 심리가 살아나는 것은 앞으로 3개월, 6개월, 1년 안에 내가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아진다는 시그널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한 가지 더 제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렸던 공급과 수요는 이건 전 장기 요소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1년, 2년 뒤에 지역의 변화의 모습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고, 반면에 거래량과 매수 심리는 저는 이건 단기 요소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에 이 거래량과 매수 심리의 변화가 나타나면 이게 시세의 변화에 먼저 움직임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순위로 본다고 한다면 단기 요소인 거래량과 매수 심리를 먼저 보는 것이 매수 타이밍을 잡는 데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동산 세계에 들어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그거였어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근데 정작 물어보면 언제가 싸고 언제가 비싸다고 이거를 명쾌하게 설명해 준 사람이 없더라고요. 언제가 저점이고 언제가 고점이고 이거는 시세의 흐름이잖아요. 시세의 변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세의 변화, 즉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친 요소가 얼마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3년 동안 연구를 해봤더니 제 기준으로 부동산 가격에 영향이 미친 요소가 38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중요한 건 38가지 중에서 대부분이 입지적 요소가 많아요. 타이밍을 놓고 봤을 경우에는 아무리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단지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하락장에서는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 자산을 잃고 싶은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입지 위에 타이밍이 필요하는구나. 그래서 타이밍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그 요소를 했더니 7가지 나오더라고요. 7가지 중에서 4가지만 따로 빼서, 제가 그래도 IT 출신이거든요. 프로그래머 출신이다 보니까 시장을 예측하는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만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공급과 수요에 대한 부분, 장기적인 흐름에 대한 부분, 방향성을 갖고 있는 반면에 거래량과 매수 심리는 3개월, 6개월 선행 지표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다고 한다면 발바닥에 사서 머리 끝에도 팔 수 있지 않겠냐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지역은 거래량은 증가하는데 공급은 많아. 또 어떤 지역은 공급은 없는데 매수 심리가 낮아. 이런 지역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를 기준으로 봐야겠냐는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수치화시키자. 4개의 각각의 지수를 만든 다음에 지수의 합을 가지고 지역의 타이밍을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수치만 넣으면 그래프도 전부 다 자동적으로 생성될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거를 2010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이번 상장에서 제가 그 기준대로 해가지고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봤어요. 처음에는 한 40 몇 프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적중률이. 근데 지금은 거의 95% 이상 적중이 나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 다 가능하거든요. 시, 구 다 가능해요. 다 가능한데 그 중에 두 지역만 한번 좀 설명 좀 들어보도록 하겠는데, 첫 번째 지역은 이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두 번째 지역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부분인데, 매수해야 될 지역은 평택이거든요. 이거를 분석하는 방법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4개의 지수인데 하나의 지수당 그 최고 지수가 수치가 5거든요. 4개의 지수 돼 있어요. 그러면 최고 높은 지수는 20이 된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영향에 따라서 이 지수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매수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 이 지수가 가장 낮은 지수를 찾아요. 평택처럼. 가장 지수 찾고 그것보다도 지수가 3 이상 상승하면, 3 이상 상승하면 딱 이때 매수하라는 시그널 딱 주어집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시점에서 딱 투자했을 때 그 위에 계속 상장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파는 거, 매도하는 거. 세종을 제가 갖고 온 가장 큰 이유는 전국에 있는 지역 중에서 세종이 가장 제일 빨리 하락이 됐기 때문에 세종의 그래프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세종의 그래프를 모습 보면 최고 지수 또 있죠. 가장 높은 지수. 그 가장 높은 지수에서 3 이상이 빠지면 이제 반대로 그때 매도하라는 시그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그때 매도를 딱 했으면 실질적으로 지금 데이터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나서 몇 개월 안 돼서 바로 하락하기 시작하잖아요. 이것처럼 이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숲에 대한, 즉 방향에 대한 부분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부동산에 실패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런 숲을 보지 않고, 즉 타이밍을 보지 않고 어떤 단지가 호재가 있고 그 지역 입지가 가치가 좋고 이런 나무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나무인데 이게 지금 하락장이야. 하락장이 초입이야. 근데 이 나무가 좋다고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사고 나서 후회가 되는 거죠.
프로그램이 커버하는 기간이 3개월?
3개월에서 6개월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3개월에서 6개월 뒤에 시장이 반등한다든지 3개월에서 6개월 뒤에 시장이 가격이 하락한다든지 이것만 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라든지 매도할 수 있는 시간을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시장 전망하잖아요. 저 25년 동안 봤는데 시장 전망하는 사람 많이 있고 요청하면 저도 하려고 하긴 해요. 근데 시장 전망은 무조건 100% 틀릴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1년, 2년, 3년 동안 이 기간 동안에 정부의 정책이 그대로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 경제 상황이 그대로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전문가가 말하는 게 거짓말이야. 그게 아니에요. 하지만 전문가는 현재 시점을 놓고 이 상황이 앞으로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1년 뒤에는 이렇게 시장 모습이 바뀔 거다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듣는 사람은, 그걸 시청한 사람들은 아, 저 사람 1년 전에는 상승한다 했는데 왜 하락을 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저희 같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전망은 전망일 뿐이에요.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언제 반등을 하고 언제 꺾이냐가 중요해요. 그러면 반등하고 꺾인 데서 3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기간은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충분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움직이지 마세요. 기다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20%, 30%? 아니 40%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무주택자나 1주택자는 저희처럼 부동산 투자자처럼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를 막 이렇게 하거나 부동산 시장을 매일 모니터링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저는 반등장이 나타날 때 들어가기보다는 반등장이 나타나고 6개월 정도 지나서 와, 이제 안정적으로 상승장이 초입에 들어왔구나 라고 판단했을 때 그때 집을 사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관심을 놓잖아요. 놓고 나면 생업에 바쁘다 보니까 반등이 되고 6개월 정도 지나더라도 부동산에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심도 갖기 시작하고 오, 집이 막 오른다 온다고 해. 그럼 그때 이제 또 내 집 마련을 하려고 또 이렇게 알아본 거죠. 근데 청약을 하려고 하더라도 이제 경쟁률이 엄청 세서 되지도 않고, 또 집을 매수하려고 하는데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집값이 굉장히 빠르게 급등하고 있고, 또 급등하니까 또 무섭고 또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동산 공부할 수 있는 여력이나 상황이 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본인이 딱 관심 있는 집 A지역, A지역 한 집만 봐. 이렇게 내가 실거주할 집, 그 지역에서 그 매매 평단가가 반등을 하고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좀 상승 모습 보인다. 그때 가서 집 알아보고 한다 하더라도 그런 그 반등의 초입 시장에서는 어떤 투자 수요가 엄청 막 들어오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러지 않고 일반적인 거래가 충분히 가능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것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